누나 차례야. 누나.
고기는 안 내려온다. 겹살은 안 내려온다. 누나 할 거야. 안 내려와. 비켜.
누나 차례야, 누나. 어. 홍원이 왜 그래?
어, 이제 지우해. <laughs>
왜 그래, 누나?
우와. 야, 진짜 대단하다. 어떻게 먹을 수가 있어? 자, 또 나머지.
뭐야. 너무 쉽잖아.
오, 뭐야?
뭘 너무 쉽게 해주면 어떡해. 당신이 지우는 되게 쉽게 해주는 것 같아.
아니야. 지우가 진짜 잘하잖아.
아니야. 지우 쉽게 뭐 먹을 수 있게 해주잖아. 홍권이 맨날 번쩍번쩍 들면서.